어느 날 하나님은 시간의 세계를 열고 특별한 그 남자를 흙으로 만들고 동물들은 암컷과 수컷으로 짝을 이루게 했습니다. 그리고 하나님은 자신이 만든 모든 것을 바라보니 보기에 너무 좋았습니다. 그런데 특별하게 만든 그 남자가 왠지 외로워 보였습니다. 그래서 하나님은 그 남자를 잠들게 하고 몸속에서 갈비뼈 하나를 꺼내어 특별한 그 여자를 만들어 짝지어 주셨습니다. 그리고 하나님은 그 여자에게 말합니다. 여자인 너는 남자의 몸에서 나왔으니 남자에게 순종하며 살아라. 그리고 남자에게는 너의 몸의 일부로 여자를 만들었으니 내 목숨처럼 사랑하며 살아라 라고 말했습니다. 이것이 하나님이 특별한 그 남자와 그 여자를 만든 목적입니다. 그래서 인간은 특별한 그 남자와 그 여자를 만나 부부가 되어 사는 것입니다. 어떤 것이 쉬울까요? 순종하는 것이 쉬울까요? 아니면 자신의 몸처럼 사랑하는 것이 쉬울까요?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을 시기하는 사탄이 그 남자와 그 여자의 사랑을 방해했습니다. 사탄이 그 남자에게 이렇게 말합니다. 너는 흙으로 만들어졌잖아. 그 여자가 말 안 들으면 흙으로 갈비뼈를 땅에 묻어버려.
이번에는 그 여자를 몰래 찾아가 말합니다. 너는 갈비뼈로 만들어졌잖아. 그 남자가 말을 안 들으면 갈비뼈로 흙을 내리쳐. 그래서 오늘날 한 남자와 한 여자를 만나 특별한 그 남자, 특별한 그 여자가 되는 부부가 되면 서로 이기려고 싸우며 살아갑니다. 하나님이 부부에게 준 첫사랑을 잃어버리고 서로 미워하며 원수처럼 살아갑니다. 사랑하며 살고 싶은데 그것이 내 마음처럼 잘 되지 않습니다. 그래서 부부간에 특별한 그 남자와 그 여자로 살지 못하고 세상의 한 남자와 한 여자로만 살아갑니다. 그래서 운명적인 만남을 했음에도 어긋나고 삐걱거리는 영리적인 만남으로 살아갑니다. 부부 인연을 맺는 순간 특별한 그 남자와 그 여자는 한 생명입니다. 그런 줄 알고 부디 지금 내 옆에 있는 그 남자, 그 여자가 소중한 사람인 줄 알고 서로 사랑하며 살아가야 합니다. 부부 간의 만남은 특별한 흙과 갈비뼈의 만남입니다. 그러니 특별한 그 남자와 그 여자로 살아가야 합니다. 그 남자와 그 여자라는 과녁을 향해서만 날아가는 사랑의 화살을 쏘며 살아가야 합니다. 오토바이를 타고 달리는 토끼처럼 이리저리 눈 돌리는 위험한 사랑을 하지 말고 거북이처럼 느리더라도 한 방향으로만 직진하는 그런 사랑의 바보로 살아가야 합니다. 그런 사랑을 누가 할 수 있냐고요? 내가 할 수 있고 우리가 할 수 있습니다. 아내는 남편의 갈비뼈가 되어주고 남편은 아내의 흙이 되어 살 수 있습니다. 아내와 남편은 반드시 그렇게 살아가야 합니다. 그렇지 않으면 남편은 자신의 몸처럼 아내를 사랑하지 못한, 아내는 남편에게 순종하지 못한 하나님의 심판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 세상의 남편과 아내들이여, 부디 하나님이 만나게 해주신 특별한 그 남자와 그 여자로 서로 사랑하며 살아가시길 소망합니다.